Mister's Mystery. 베트남 전쟁이 한창이던 천구백칠십사 년 수많은 미군들이 베트남으로 파병되어 치열한 교전을 펼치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미 해병대 소속의 한 군인이 수색 도중 갑자기 실종되었고 그로부터 십일 일 후 실종된 그가 들판 한가운데서 발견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그동안의 일을 전혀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그는 미 해병대 소속의 군인인 에디 페이지로 천구백칠십이 년 열여덟 살의 나이에 해병대에 입대한 후 곧바로 베트남전에 파병되었습니다. 그는 천구백칠십사 년 특수부대의 일원으로 다낭에서 임무를 수행하던 중 갑자기 실종되었고 그로부터 십일 일 후 실종 지점에서 무려 팔백 킬로미터나 떨어진 호치민의 한 들판에서 발견되었습니다. 발견 당시 그는 마치 방금 면도한 것처럼 깨끗한 얼굴에 몸에는 상처 하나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이상하게도 실종돼 있던 십일 일 동안의 일들을 전혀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결국 그는 미 해병대의 조치에 따라 미국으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후 그에게 이상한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그의 말에 따르면 오랜 친구로부터 자신이 사실은 입양된 것이라는 황당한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더욱이 치료를 위해 병원 진료를 받고 난 뒤 진료 결과를 듣기 위해 기다리는 중 우연히 의료 기록을 살펴보니 인체의 기능이 인간이라고 볼 수 없다는 말이 쓰여 있는 것처럼 자꾸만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이에 이 일들이 실종과 연관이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한 그는 잃어버린 기억을 찾기 위해 유명한 최면 치료사인 자이 해밀턴을 찾아갔습니다. 최면을 통해 떠올린 기억들은 그야말로 충격적이었습니다. 수색 중이던 에디 페이지는 누군가에 의해 어딘가로 끌려가 영문도 모른 채 각종 검사를 받았습니다. 놀랍게도 그곳에서 자신이 하이브리드 생명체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하이브리드 생명체란 인간과 외계인 사이에서 태어난 생명체로 에디 페이지에 따르면 천구백오십삼 년부터 천구백오십오 년까지 미국의 한 외계 행성과 극비리의 계약을 맺고 인간 여성과 외계인 사이에서 태어난 아이들에 대해 실험을 했다고 합니다. 이 실험으로 인해 남자 스물한 명, 여자 열한 명 등 총 서른두 명의 하이브리드 생명체가 태어났으나 그중 단 여덟 명만이 살아남았다고 하고 에디 페이지는 자신이 살아남은 그 여덟 명 중 하나라고 주장하며 살아남은 아이들은 그 후 평범한 가정에 입양되어 자라면서 맘몰래 성장 과정들을 추적 조사받았다고 주장했습니다. 그 추적 조사의 기반으로 그가 베트남 전쟁 중에 납치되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에디 페이지는 언론에 믿기 힘든 충격적인 사실을 폭로합니다. 그는 자신의 신체가 일반적인 인간과 다르다는 것을 입증하기 위해 여러 증거를 제시했습니다. 과거 의료 기록에서 그의 신체가 인간으로 보이지 않는다고 기록되어 있었으며 그가 가지고 있는 혈액형은 현존하지 않는 것으로 적혀 있다고 했습니다. 또한 해병대 소속 시절의 군사 기밀 서류에도 일 급 비밀로 분류된 문서에서 그의 신체 사항이 지구상의 인간이 아니라고 기록되어 있었다고 주장하고, 그 외에도 에디 페이지는 최면 과정을 녹화한 영상으로 공개하며 미국에서 외계인과의 프로젝트가 극비리에 진행 중임을 폭로했습니다. 이러한 주장은 큰 화제와 충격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사실 자신이 외계인이라거나 외계인을 만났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은 있었지만 자신이 인간과 외계인의 결합으로 만들어진 생명체라고 주장하는 사람은 에디 페이지가 처음이었습니다. 이후 미국 출신의 로버트 프로스트 플링턴, 영국에 사는 서른네 살의 여성 타티아나 아모르, 그리고 UFO 관련 행사에서 연설을 한 신시아 크로포드 등도 자신들이 하이브리드 생명체라고 주장하며 그들의 이야기를 담은 책을 발간했습니다. 심지어 외계인을 만나 그들의 자식을 낳았다고 주장하는 여성들이 모인 하이브리드 베이비 커뮤니티라는 단체의 존재까지 알렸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에디 페이지의 주장을 터무니없다고 여겼으며 베트남에서의 일로 인해 정신이 온전하지 않은 것이 아니냐며 그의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가 제시한 증거 역시 조작된 것이라고 의심했습니다. 그러나 팔 년 후 에디 페이지가 큰 교통사고를 당하고 두개골과 무릎이 골절되며 내부 장기까지 손상되는 심각한 부상을 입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단 하루 만에 그의 상태가 빠르게 호전되었고 이 사실이 의료 기록을 통해 세상에 공개되면서 에디 페이지는 다시 한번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는 현재도 UFO 연구위회에서 강연을 통해 자신이 인간과 외계인의 결합으로 만들어진 하이브리드 생명체라는 사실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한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Mister's Mystery.